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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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 안녕하세요. 자, 우리 인사 한번 드릴까요? 하나, 둘, 셋. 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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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기. 빰빰빰. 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일요일 날 여러분들 참, 네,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동이고요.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으며 저희는 계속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그 보답하는 마음에 저희 마지막으로 가시는 길에 웃으시라고 웃는 연습 한번 하면서 맞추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고개 숙이시고 손, 자, 여래발에 사인하시고 고개 숙이시고, 자, 복식 호흡으로 <laughs> 하면서 올라오세요. 자, 다시 한번 이제 시작입니다. 고개 숙이시고 시작. <laughs> 네, 이제 여러분들은 여래발의 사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꼭 좋은 소문, 좋은 평점 부탁드립니다. 왜냐, 삼 대가 부자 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존나 이선균이에요. 네, 반갑습니다. 아, 일요일날 이렇게 영화 많은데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아, 저희 바람만큼 뭐 지금 관객분들이 많이 오시거나 뭐 극장 개수를 잡지 못했지만 여러분들 덕택에 지금 평점이 역주행하고 있습니다. 아, 예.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저희가 지금 바라는 것은 지금 <laughs> 극장이 이제 많이 줄 건데 오래 버티는 수밖에 없습니다. 영화 재밌게 봐주셨다면 많은 분들께 좀 전파해 주시고요. 저는 그걸 양덕이라고 부르겠습니다. 그래 주실 거죠? It's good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황야래 역할의 이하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직 영화 안 보신 거죠? 아, 보셨어요? 보셨구나. 어, 다, 다행입니다. <laughs> 아직도 이렇게 표정이 밝으신 거 보니 보통 아니시네요, 다들. 네. <laughs> 식혜가 끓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희 영화 참 민트 초코 같은 영화잖아요. 그쵸? 이게 항상 밥이나 파스타만 먹고 살 수 없으니까 또 이런 영화가 한국 영화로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응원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모쪼록 좋은 에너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도 밝게 웃으시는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가 가시는 길까지 기분 좋으시라고 감독님과 배우분이 작은 선물을 준비했거든요.